미국의 한 정신병원. 다음 환자 들어오라고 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철수 씨. 요즘 이상한 소리가 들리신다고요? 아, 네, 맞습니다. 혹시 그 소리가 어떤 소리인지 자세히 묘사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쿵이요. 쿵이요? 네. 공허하고 둔탁한 쿵 소리가 얼마 전부터 들리기 시작했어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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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하는 소리라. 김철수 씨는 아무래도 정신분열증을 겪고 계신 것 같군요. 오늘부터 당장 입원 치료를 받으셔야겠습니다. 같은 시간 다른 지역의 다른 정신병원.
김민식 씨는 정신분열증 같군요.
전현성 씨는 정신분열증입니다.
이인재 씨는 심각한 조울증을 겪고 계십니다.
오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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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원하셔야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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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소리가 들린다는 증상으로 같은 날 각기 다른 정신병원에서 정신분열증의 진단을 받은 7명과 조울증 진단을 받은 1명이 입원 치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 환자들은 병원에 입원하자마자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죠. 그 행동은 바로 정상적인 행동. 안녕하세요. 새로 들어온 김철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병원에 계시면서 불합리한 일을 겪거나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은 적 있으신가요?
불합리한 일이요? 그건 잘 모르겠네요.
혹시나 그런 일을 겪게 되신다면 언제든 저를 찾아주세요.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저기요. 당신 진짜 정신병 환자 아니죠?
네? 제가 환자가 아니라뇨?
제가 쭉 지켜봤는데 당신 진짜 환자일 리가 없어. 아마 기자 아니면 교수겠지? 지금 병원 조사하고 있는 거 맞죠?
그렇습니다. 쿵소리가 들리는 것은 미국의 심리학자 데이비드 로젠한이 지어낸 가짜 증상이었죠. 로젠한과 같은 날 정신병원에 입원한 7명의 다른 사람들은 로젠한의 세미나에 참석하던 심리학과 대학원생, 의사, 주부 등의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로젠한은 정신과 의사들이 정신병 판단을 내릴 때 정말 객관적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인지 주관에 의해 정신병 판단을 내리는 것은 아닌지를 조사하기 위해 일부러 쿵 소리가 들린다는 가짜 증상을 만들어내 정신병원에 입원한 것이었습니다. 이들에겐 몇 가지 규칙이 있었습니다. 병원 규칙을 준수하기, 의사와 간호사들에게 협조적으로 대하기, 밖에 도움을 받지 않고 스스로 퇴원하기.
로젠한과 가짜 환자들은 이런 규칙을 지키며 정신병원에서 일어나는 일들과 의사의 처방을 상세하게 일지로 적기 시작했습니다. 정신병원의 의사와 간호사들은 로젠한과 가짜 환자들의 이런 행동을 의심하기보단 대부분 이렇게 적었습니다. 저기 간호사님, 부탁드릴 게 하나 있습니다.
네? 뭔데요?
밖에 가족과 잠깐 만나야 해서 외출을 좀 하고 싶네요.
아, 그러세요? 알겠어요.
저기 의사 선생님, 어제 간호사님께 말씀드렸었는데 잠시 외출을 좀 해야 해서요. 이 외출 부탁 역시 가짜 환자들이 병원 직원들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었습니다. 의사와 간호사들에게 외출을 부탁했을 때 이들은 눈도 마주치지 않고 짧게 대답을 하거나 아예 무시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죠. 말 그대로 정말 정신병자 취급을 하고 환자들의 의견을 무시한 것입니다. 로젠한과 가짜 환자들은 이외에도 정신병원에서 환자들을 대할 때 비인격적인 대우를 하는 것과 병과 상관없는 진정제, 마취제 등을 남발하는 것을 목격했죠. 가짜 환자들은 입원한 지 일주일도 안 되어 들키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7일에서 최대 52일 정도의 기간 동안 정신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다가 일시적 정상회복이라는 판정을 받고 퇴원했습니다. 결국 정신과 의사들은 정상인과 비정상인을 구별할 수 없었고 주관적 판단에 의해 정신병이라고 판명 내린 것이 드러나게 되었죠. 1년 뒤 로젠한은 유명 과학지인 사이언스지에 정신병원에서 제정신으로 지내기 란 제목으로 이런 내용의 논문을 게재했습니다.
만약 정신과 의사가 내가 정상이란 것을 알고 있었다면 아무리 비정상적인 행동을 보여도 정상이란 판단을 내렸을 겁니다. 정신의학은 주관으로 정신질환을 판단하는 순 엉터리입니다.
로젠한의 실험이 공개되자 정신의학계는 말 그대로 난리가 났죠.
이거 정신 나갔구만. 감히 이딴 실험을 해?
아이, 그러게 말이요. 병원의 동의도 없이 이런 짓거리를 하다니 우리를 완전 사이비 취급하는군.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어떻게든 대처를 해야 해요.
한 유명 정신병원의 의사는 로젠한에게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당신이 우리를 사이비 취급한 건 잘 들었소만 난 다릅니다. 앞으로 3개월 동안 우리 병원에 가짜 환자를 보내보시오. 내가 단번에 가짜들을 구별해내겠소.
이 병원은 3개월간 총 193명의 환자를 받았고 무려 41명의 가짜 환자와 19명의 가짜 환자로 의심되는 사람들을 분류해냈죠. 그런데 여기에 엄청난 반전이 있습니다. 로젠한은 병원의 도전을 받아들이긴 했지만 가짜 환자를 보내지 않았습니다. 즉, 정신병원 의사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했던 것이죠. 결국 로젠한의 이 두 가지 실험으로 인해 정신병원 진료와 진단체계에 대한 객관성 문제가 수면으로 드러나게 되었고, 이후 정신질환학회에선 객관적 진단을 위한 통계 편람이 생겨나는 등 긍정적인 발전이 있었습니다. 국내에서도 역시 정신병 진단 시 객관성 부족과 강제 입원 등의 문제로 정신보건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주치의가 멀쩡한 사람을 정신병원에 가두는 것을 막기 위해 2차 진단 전문의를 따로 두는 법이 얼마 전 시행되었지만 아직도 10명 중 6명의 환자가 주치의만의 자체 진단으로 정신병 진단을 받고 정신병원에 입원해 있죠. 혹시 국내 정신병원 입원 환자들 중 로젠한과 가짜 환자들처럼 정상이지만 타인에 의해 강제 입원당해 피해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진 않을까요?